안녕하세요. 저는 충남 보령시 주산면 여기 보이다시피 금암 3리에 살고 있는 임창이라고 합니다. 제가 20대 때 나가서 한 30년 만에 들어왔고 이제 지금 몇 년째 살고 있는데요. 제가 과연 이 마을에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 중에 한참을 고민을 했습니다. 물론 영상을 만들긴 만들어야 되는데 어떤 영상을 만들까 고민을 하다가 이 마을 속에 작은 지명들이 생각났습니다. 지명들이 곳곳에 아주 재미있는 설화도 있고 이런 것을 한번 알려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컨텐츠를 제작하겠습니다. 저희 금암 3리가 예전에는 이제 철길이 다녔던 곳인데 이제 철길이 이제 끊어지고 이렇게 비만 세워져 있습니다. 금암 3리 그 철길의 추억이 숨쉬는 이 통점 마을을 2014년도, 제가 13년 말에 들어왔는데 14년도 5월 20일 날 이렇게 세워졌네요. 제가 그때 들어와서 정신없이 바쁘다 보니까 이게 세워지는 것도 잘 몰랐습니다. 지금 현재 이장님과 마을 주민들이 이렇게 세워 놓으셨더라고요. 그러면 여기 보시면은 이제 상공에서 이렇게 바라본 저희 마을입니다. 이렇게 크게 이렇게 세 군데가 있는데 이 세 군데를 합쳐서 통저 마을 금암 3리라고 하는데요. 제가 오늘 첫 지명으로 풀어보자 하는 것은 여기 보시는 이제 지장굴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지장굴. 이제 다음 컨텐츠는 여기 용주사, 용주암, 그다음에 여기 이제 마의 태자라고 보겠습니다. 마의 태자가 이제 부활을 꿈꾸던 곳, 여기가 이제 동구째, 동구째. 이렇게 네 가지 지명을 가지고 이 금암 3리의 설화를 풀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로 지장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보시다시피 <clears throat> 옛날부터 요 동네를 이렇게 지장굴이라고 불렀습니다. 옛날도 이제 과손집이었는데요. 지금도 이제 한 집만 살고 있습니다. 어렸을 때는 왜 지장굴이라는 것을 잘 몰랐어요. 그냥 어르신들이 부르니까 지장굴, 지장굴이라 그랬는데, 제가 나이 먹고 이렇게 또 예전에 조금 뭘 공부하다가 말하는데 거기서 딱 힌트가 나오더라고요. 동네 분들을 얘기하면은 동네 분들은 이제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동네 분들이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제 지장풀입니다. 지장풀. 지장풀. 이 지장풀인데 때풀이라고 해요. 때풀. 이렇게 결초 보온이라는 그 한자가 이제 여기서 나온 거지 않습니까? 이렇게 때풀을 이렇게 서로 이렇게 맞잡아서 묶어놓고 이렇게 숨겨놓으면은 지나가다가 탁 걸리면은 넘어집니다. 어렸을 때 이제 이런 장난을 많이 쳤는데요. 이제 이런 풀들이 그 지역에 이제 많이 있어가지고 이제 군락을 이루고 있어가지고 이제 거기서 이제 마을 옛날에는 이제 마을 사람들이 더 많았겠죠. 이제 그렇게 해서 그쪽을 이제 뭐 지장풀이 많은 곳, 이제 지장굴로 이렇게 불렀던 것 같아요. 굴이라는 것은 옛날에 이제 뭐 도둑놈 소굴, 뭐 늑대 소굴 그러듯이 어떤 옛날 무리들이 이렇게 한 곳에 살면은 이제 굴이라는 명칭을 썼지 않습니까? 그렇듯이 이제 지장굴이 이제 이렇게 된 이제 설화도 있고, 또 한 분은 이제 기장이에요, 기장. 기장 열매인데, 옛날에 그쪽이 이제 이 기장을 많이 심었답니다. 이렇게 거기는 이제 물도 없으면서도 잘 자랄 수 있는 것이 이 기장인데, 그쪽에 이 기장들을 많이 심어놨고 옛날에 배고픔을 이제 허기를 면했던 그런 작물이라고 이렇게 하더군요. 그래서 이제 기장이 이제 국외음화 현상인가요? 제가 국어 공부를 잘 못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기장, 기장, 기장 하다가 이제 발음이 이제 지장으로 된 것 같다고 이제 그런 마을 주민의 얘기도 한번 들어봤습니다. 이제 이런 이제 설화도 있고요. 근데 제가 이제 그 생각하고 느낀 어떤 설화는 뭐냐면은, 그 옛날에 그 저희 1000년 전에 어떤 고승이 이 마을을 지나갔답니다. 지나가면서 어떤 한 얘기가 있는데 그것 이제 4편에 나오거든요. 그래서 1편에서는 이제 그분의 성함을 빼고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지장굴이라고 했는데 왜 지장굴이냐 하냐면은 지금 보시면은 여기 철길이 있어요. 철길. 아니 철길이 아니네. 철조망이 있고 이렇게 땅 밑으로 열차가 지나가고 있어요. 열차가. 굴이 뚫린 거예요. 언제 뚫렸냐? 2008년도에 개통이 된 거예요. 2008년도에. 그럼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은, 그 옛날 그 스님들은 이게 도력이 많이 높으신 분들 옛날에는, 이게 영통이라고 하죠. 영통. 영안이 열리고, 또 이제 화경이라고 하죠. 영화 필름처럼 그 순간 어떤 스치듯이 이 마을의 미래에 대한 모습이 이제 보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분이 이렇게 봤는데, 이 밑에 커다란 굴이 길게 뚫리는 것을 보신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사람이 여기 굴이 뚫릴 것이다 믿지 않을 거니까 먼 미래에 굴이 뚫릴 것이다 라는 것을 이제 얘기를 해준 거죠. 응? 이 땅 밑으로. 그런데 그때는 사람들이 이제 의아해했겠죠. 어떻게 그 큰 굴이 여기에 뚫릴까라는 그런 생각을 했을 건데요. 이제 그 스님이 아마 그랬을 겁니다. 아마 여기가 먼 미래에 굴이 뚫릴 것인가, 여기를 보이진 않지만 땅 밑으로 감춰진 어떤 굴이 있을 것이다. 있을 것이다. 앞으로. 그러면서 여기를 지장굴이라고 아마 이름을 지어라고 했지 않았나라는 생각입니다. 그러면 왜 지장인지 말이 이제 지장수도 있습니다. 이게 황토물을 가라앉힌 물을 이제 지장수라고도 하고요. 또 이제 그것도 이제 이 마을하고 별 매치가 안 되는 것 같고, 또 다른 어떤 이제 지장보살이라고 하는데, 이제 지장보살은 <clears throat> 많은 사람들을 깨우치고 나서 맨 나중에 이제 본인이 이제 해탈한다라는 어떤 그런 지장보살님이 있는데, 그 단어하고도 잘 매치가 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지장간인데요. 이 지장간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옛날 스님들은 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 이제 사주 명리학을 공부를 많이 했어요. 오시는 분들이 어떤 이제 그런 사주 명리학을 통해서 상담을 통해서 그 사람들의 어떤 이제 그 어려움과 어떤 지혜를 함께 이제 풀었던 그 명리학이죠. 거기서 보면은 갑자, 을축, 병인, 정묘 이렇게 이제 사주로 구성하는데요. 이것은 이제 천간이라고 하죠. 천간, 천간, 이걸 지지라고 하는데, 이 지지 속에 숨어 있는 기운들이 있어요. 자 같은 경우는 계와 임수를 품고 있습니다. 이 천간의 기운, 갑을병정무기 경신임 계였던 이제 계하고 임자를 품고 있고, 축은 계신기, 이 계신기라는 천간의 기운을 품고 있고, 임 같은 경우에는 갑병무라는 어떤 천간의 기운을 품고 있습니다. 이게 묘 같은 경우는 이제 을이라는 천간의 기운을 품고 있는 것이죠. 이제 천간 지지가 있고 지지 밑에 이런 기운들을 품고 있는 것을 지장간이라고 했던 겁니다. 근데 그 스님은 그게 번뜩 떠올랐을 겁니다. 아, 이 밑에 이 지장간이라는 것이 이제 감출장이거든요. 한자로는 제가 잘 모르는데, 이 땅 밑에 드러나지 않고 숨겨져 있고 이런 굴이 이제 생긴 것을 그 스님은 보시고, 아, 여기를 지장간이라고 이렇게 불렀던 겁니다. 불렀고 마을 사람들한테 이 지명을 지장굴이라 불러라. 이렇게 아마 마을 사람들한테 지명을 설명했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밑으로는 이제 지금 열차가 지금 현재 다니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지금 보시면은 이제 여기가 <clears throat> 이제 지장굴인데 지금 철로가 이렇게 여기로 이제 통과하고 있는, 산 밑으로 통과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이제 먼 뒤에서 이제 바라본 전경입니다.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이제 가까이서 보시면은 아까 이거 이제 지장굴이고 지금 여기 밑으로 이렇게 열차가 다니고 이게 2008년도 개통이 됐고, 이쪽은 이렇게 옛날 이제 일제시대 때 그 놓아졌던 이제 철길입니다. 이제 1931년도부터 2007년까지 이제 근 이제 80년을 달리던 곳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직선화 사업으로 인해서 이렇게 반듯하게 펴진 상태로 이렇게 열차 굴을 통해서 열차가 이제 다니고 있는 거예요. 그게 천년의 한을 이 지장굴이 이제 푼 거예요. 뭐 이제 제 논리지만은 지장굴을 이렇게 해서 이제 이 땅의 어떤 그 지명도 제 역할을 다 하게 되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이 빠른 일을 통해서 자기 업무를 보고 뭔가 생활의 어떤 편리를 얻게 됨으로써 이 지장굴이라는 이름도 이제 앞으로는 이제 지금부터 이제 팔복이 되는 것이죠. 팔복. 이제 뿌듯함을 느낄 것입니다. 이 땅이 땅도 그렇게 됨으로써 이제 세상에 이제 알려지게 되는 것이죠. 또 이 영상을 통해서 이제 국내 사람들 통해서 또 이제 해외로 이제 유출이 되니까 해외까지도 이 지장굴이라는 이름이 이제 널리 이제 펴지게 되는 그런 때가 온 거죠. 이게 해원의 시대인 거죠. 뭔가 그 마음속에 응어리진 것들이 이제 모든 것이 이제 풀어지는 그런 시대, 이제 복받을 일만 남은 그런 시대인 것이죠. 그래서 이제 지금 지장굴이라는 것을 이번 시간에 한번 풀어봤습니다. 지금 제가 언변이 좀 어눌하고 단어 선택을 잘 못합니다. 그래가지고 좀 부족한 점이 많은데 이 시간까지 아무튼 지켜봐 주시고 영상을 시청해 주신 분께 감사드립니다. 다음 편에는 그 용주사 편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용주사. 거기도 천년을 넘게 이어온 작은 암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어떤 수행을 정진하던 곳이었죠. 그래서 이제 저희 마을의 하나의 또 자랑거리인데 그건 다음 시간에 한번 영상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